안녕하세요. 힐링 강진찬 TV의 강진찬 목사입니다. 오늘은 계양산 장미원에, 계양산인 장미원에 잠깐 나왔습니다. 이 꽃이 참 예쁘네요. 장미꽃인데요. 여기 장미들로 아주 좀 멋있게 피어 있습니다. 이제 이 꽃도 이제 얼마 안 하면 하루 이틀 사이에 질 것 같은데요. 이 꽃은 이 꽃 이름이, 장미 이름이 블루문, 연보라색 꽃을 피우고, 그리고 강한 향기를 가지고 있고 아주 생명력이 강한 장미라고 합니다. Blue Moon. 이 장미가 아주 생명이 강한 이 장미 Blue Moon, 생명이 강한 장미인데요. 이 장미, 이 생명이 강한 이 Blue Moon처럼 우리 예수님 믿는 믿음의 생명력도 강해야 되겠지요. 이 세상을 이기는 강한 생명력 있는 믿음을 우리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거는 이 장미 이름은 이게 붉은 장미, 주황색이네요. 주황색. 이렇게 아주 붉은색에 가까운 주황색. 이거는 이 장미꽃 이름은 희옥이라고 합니다. 진한 주황색 꽃을 피우고 줄기가 강하고 아주 그리고 아주 이 꽃이 오래가는 그런 장미 이름이 희옥이입니다. 희옥이 이름 좀 특이하죠. 희옥이. 그리고 이 꽃은 이름이 흰색 장미. 이거는 서머 레이디. 여름은 아주 태양이 뜨겁잖아요. 하얀 태양빛이 정말 하얀 것처럼 이 장미 이름은 흰 장미 이름은 서머 레이디. 이게 산뜻한 백색의 꽃을 피우고 향기도 아주 진하고 여름에도 꽃이 계속 올라오는 아주 그런 아주 예쁜 장미, 흰 장미 이름이 이 서머 레이디라고 합니다. 꽃이 참 예쁘네요. 예, 참 너무 꽃이 예쁩니다. 예, 이 장미의 이름은 니콜입니다. 니콜 장미. 니콜 장미. 그래서 아주 이 홍조색을 띠는 아주 그 예쁜 장미, 니콜이라고 하는 장미입니다. 니콜. 이 니콜. 여기 보니까 장미가 예쁜지 이게 벌도 날아다니는 것 같습니다. 예, 이것은 알골드라고 하는 장미입니다. 알골드. 알골드는 장미 참 예쁘죠. 노란색 꽃과 노란색 꽃들이 아름답게 피는 향기가 나고 아주 알골드, 알골드라고 하는 장미입니다. 알통이 아니고요. 몸에 알통이 아니고 알골드라고 하는 장미입니다. 예, 아주 예쁘네요.
예, 요거는 초롱꽃이라고 하는 꽃입니다. 초롱꽃. 6월달에서 8월달에 흰 바탕에 짙은 반점 있는 꽃이 피고, 열매는 8월, 9월에 익는 초롱꽃이라고 하는 예쁜 꽃입니다. 초롱꽃. 여러분 이름 들어보셨죠? 초롱꽃. 예, 이 장미의 이름은 Desert Peace입니다. Desert Peace. 이 장미의 이름은 Desert Peace. 디저트. 밥 먹고 나서 먹는 디저트가 아니고요. 장미 이름이 Desert Peace입니다. Desert Peace. 예쁜 장미꽃이네요. 이 장미는 엘러라고 하는 장미입니다. 엘러라는 장미. 엘러라고 하는 장미입니다. 이 장미의 이름은 탄초라고 하는 장미입니다. 탄초. 산초가 아니고요. 탄초. 서부 영화에 나오는 무슨 산토스나 뭐 산초가 아니고요. 이 장미의 이름은 탄초라고 하는 아주 아주 이름을, 독특한 이름을 가진 장미입니다. 아주 꽃이 예쁘네요. 예, 탄초라고 하는 장미입니다. 예, 이 장미는, 장미꽃의 이름은 미스터 링컨이라고 하는 장미입니다. 미스터 링컨. 예, 여러분 링컨 이름 많이 들어보셨죠? 미국의 대통령 링컨. 예, 그 링컨이 어렸을 때 9살 때인가요? 어머니가 돌아가시면서, 예, 너무나 가난해서 어머니가 돌아가시는 어린 소년 링컨의 손을 잡고, 예, 얘야 내가 네게 물려줄 재산이라고는 이 낡은 성경책 하나밖에 없구나 하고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그러면서 나는 세상을 떠나지만 네가 하나님을 잘 섬기면 하나님께서 너를 지켜주실 것이다. 그 눈물 흘리는 소년 링컨이 그 어머니의 낡은 성경책을 전 재산으로 유산으로 받아서 정말 예수님을 믿는 신앙, 그걸 가지고 많은 어려움과 실패를 겪었지만 결국에는 나중에 미국의 대통령이 돼서 훌륭한 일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지요. 부모의 신앙이 올바르면 자녀들에게도 그 신앙이 그대로 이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의 신앙이, 올바른 신앙이 얼마나 참 귀한가 중요한가를 깨닫게 됩니다. 링컨 장미네요. 링컨 장미. 예, 여기는 아주 시원한 폭포 분수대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물레방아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참 이게 물 한 방울 한 방울은 굉장히 힘이 없고 나약하잖아요. 그런데 저 물방울이 모이면 저렇게 큰 수레 같은 물레방아를 돌릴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죠. 물방울 하나는 얼마나 힘이 없습니까? 그러나 이 물방울 하나하나가 모였을 때 저 큰 수레를, 물레방아를 돌리는 힘이 생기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우리도 예수 믿는 사람들도 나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힘을 모을 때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큰 그런 역사를 이루는 원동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모여서 하나 사람 한 사람 모였을 때 정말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큰 역사를 이루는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물방울의 힘이 저 수레를 돌린 것처럼 우리도 정말 주님을 향한 그 힘을, 예수 믿는 믿음을 가지고 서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기 장미원에 꽃을 예쁘게 이렇게 장식을 해뒀네요. 아주 예쁩니다. 중간에 하트 표시가 있어서 사람들이 여기서 사진을 많이 찍는 것 같아요. 여러 종류의 꽃이 많이 있네요. 예, 참 예쁘게 꽃 장식을 멋있게 해뒀네요. 여기는 티네케라고 하는 장미입니다. 티네케, 흰 장미죠. 백색의 꽃을 피우고 꽃잎수가 많고 아주 생명력이 강한 그런 꽃입니다. 그 잡초는 밟으면 밟을수록 더 강하게 피어나는 것처럼, 옛날 보리밭에 하면 보리를 밟으면 더 강하게 피어나는 것처럼, 보리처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오뚜기처럼 100번 쓰러지면 101번째를 쓰는 생명력 있는 그런 이런 티네케 장미, 생명력이 강한 이 장미처럼 또 보리처럼 정말 강한 생명력을 가지고 승리하는 그런 우리의 담대한 믿음의 삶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힐링 강진찬TV의 강진찬 목사였습니다.